안녕하세요. 미니멀한 라이프를 꿈꾸는 효놈입니다. 저는 요새 여유로운 삶을 살기 위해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질러진 집안 모습을 보면 왠지 정신없고 조급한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괜히 무기력해지고 계속 어지르는 습관이 반복되게 되더라고요. 물론 정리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 여유로워지는 건 아닐 수 있지만 여러 전문가들의 결과에서 그 이유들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 정리를 하면서 여유로운 사람들은 어떤 특징이 있고 왜 정리를 하는지에 대해 얘기해 보려 합니다. 여유로운 사람들의 특징 첫 번째, 긍정적인 사고를 한다. 여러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긍정적인 사고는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킨다고 합니다. 정리를 하다 보면 여기저기 어질러져 있는 문제들이 해결되고 스트레스가 감소하게 되어 삶의 여유가 생기게 되는 거죠. 하지만 처음부터 무리해서 모든 것을 한 번에 정리하는 것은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이럴 땐 시간을 정해두고 한 부위씩 해결해 나가는 방법을 사용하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유로운 사람들의 특징 두 번째, 결정을 잘한다. 일본의 유명한 정리 전문가인 곤도마리에는 정리를 위해선 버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합니다. 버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언젠가 쓸 수도 있겠는데? 이런 감정에서부터 나오는 고민이 우리의 삶을 여유롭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결정을 할 때 이런 생각을 해보면 좋습니다. 이 옷을 입으면 설레나? 이 물건을 내가 소중히 다루나? 이처럼 내 주위를 설레고 애정이 가는 것들로 정리하다 보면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결정하기 어려웠던 문제들도 쉽게 해결해 갈 수 있을 겁니다. 여유로운 사람들의 특징 세 번째, 매일 작은 성공의 기쁨을 누립니다. 그런 얘기 들어보셨을 겁니다. 성공하려면 침대부터 정리해라. 어질러진 환경을 보다 보면 정신이 없고 집중이 안 되게 되는데요. 정리를 잘 해두면 정신없는 주위 환경에 휘둘릴 필요 없이 여유롭게 일을 하게 되어 작은 성공이 쌓여가게 될 겁니다. 부자가 되는 게 목표는 아니더라도 작은 성공을 하다 보면 더 나은 자신이 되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오늘은 방 정리를 하면서 여유로운 사람들에 대한 특징을 알아봤는데요. 어떠신가요? 공감이 되는 부분도 있으실 거고 실천이 어렵게 느껴지시는 부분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도 미니멀 라이프로 살기로 마음을 먹고 정리를 하고 있지만 실천하는 게 제일 어려운 부분이더라고요. 그래도 하나하나 해결해가면서 깔끔하고 깨끗해지는 모습을 보니 작은 성공이 주는 기쁨은 굉장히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들을 남겨주신다면 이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